서클 100% 수익이에요.
때리면 되니까.
분할 매도할까 고민했는데 엄청 갈 것 같다고 해서 꾹 참았어요. 지금은 대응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200불 이상 올라왔고 지금 애프터마켓에서도 플러스 6.1이 올랐거든요. 근데 이게 직전 고점을 뚫었고 그 다음 갭을 만든 다음에 갭이 안 깨진 상태에서 여기서 좀 조정이 세게 나왔는데 뚫었기 때문에 아마 다음 거래일 정도까지는 한 번 더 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근데 이제 그거는 잘 생각해야 돼요. 만약에 미국에서 국채 부분을 정말 스테이블로 거의 거의 다 해버리려고 마음을 먹으면 더 갈 수도 있어요. 스테이블 코인을 다른 데서도 계속 만들려는 이유가 그것 자체가 이제 돈을 많이 벌게끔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국채를 그냥 보유하는 거죠. 돈이 돌면서 국채가 그냥 생기는 거예요. 유동성 자체가 엄청나게 붙는 거고 그 중심에 있는 게 서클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연속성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홀딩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